6월 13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롯데이노베이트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올투자증권은 오늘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이중항체 플랫폼 그레이버디를 적용해 항암제부터 퇴행성 뇌질환까지 다양한 치료제 개발 중 주요 플랫폼은 1, 4-1BB와 종양 타겟 항원을 결합시켜 암을 치료하는 그레이버디 T와 1, BBB 셔틀을 타겟 항체와 결합시켜 내 투과율을 높여주는 그레이버디 B. 주요 파이프라인은 ABL111과 ABL503 등 인구 고령화로 알츠하이머 치료제에 대한 수요 증대되고 있음. 알츠하이머병 치료제의 가장 큰 단점인 BBB 투과율을 개선시켜 경쟁력 확보에 LO 가능성 높다고 판단. 임상 성과에 따른 LO 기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2.0% 하락한 22,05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에이비엘바이오 주식을 12만 7,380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59,466주 순매수했습니다. 다올투자증권은 오늘 리가켐바이오에 대해서 에디크에서 항체와 약물을 연결하는 링커와 결합 기술, 타겟 암세포에서 활성화되는 약물 기술 보유, 에디크 플랫폼 기술 기반으로 다수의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임상 성과에 따라 추가 LO 기대, 임상 결과에 따른 신약 가치 추가 upside 존재, 오리온이 최대 주주로 등극하면서 풍부한 자금 확보, 공격적이고 빠른 연구개발을 통해 파이프라인 확장할 계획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리가켐바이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2.38% 하락한 65,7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리가켐바이오 주식을 39만 6,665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15만 6,683주 순매수했습니다.
상상인증권은 오늘 롯데이노베이트에 대해서 롯데그룹사 내 SI 기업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성장을 자랑, AI 전환에 따른 수주 증가와 더불어 전기차 충전 자회사 에브시스와 메타버스 자회사 컬러버스가 새로운 성장 동력. 롯데그룹의 메타버스 컬러버스는 8월 출시 예정. 21년 120억에 인수한 전기차 충전기업 에브시스는 21년 매출액 393억 원에서 23년 804억 원을 시현하며 고성장세. 종합적으로 24년보다는 전기차 미국과 메타버스 그리고 AI 관련 수주가 붙을 25년 성장이 더 돋보일 것으로 보임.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PER 8배 수준의 valuation은 저점 매수가 가능한 구간으로 보임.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롯데이노베이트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1.08% 상승한 28,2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롯데이노베이트 주식을 15만 7,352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5,903주 순매수했습니다.